예, 찬양 감사합니다. 설명절 연휴를 잘 보내셨습니까? 예, 제사장적 사명은 잘 감당하고 오셨는지요? 모두가 잘 감당하고 오셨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온 땅과 온 하늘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자연 만물에 무엇이든지 이용하셔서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 시키실 때에 개구리, 파리, 메뚜기, 또 하늘의 우박 등을 이용하셔서 애굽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셨습니다. 아시죠? 큰 홍해 바다를 가르시기도 하셨고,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게 하셨고, 또 두 규빗 허리춤까지 올 정도로요, 진 사면에 메추라기들을 보내셔서 고기를 실컷 먹게도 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을 쭉 읽어보면 이방 나라들과 전쟁할 때에 태양과 비와 우박을 이용하셔서 전쟁에서 승리하게도 하셨고, 풍랑과 큰 고기를 이용하셔서 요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당신께서 거하실 만한 공간 정도는 식은 죽 먹기보다도 쉽게 자연 만물을 이용하셔서 얼마든지 만드실 수 있었을 텐데, 유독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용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막을 짓는 그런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게 하시면서 뭔가 좀 신비스러운 방법으로 성막이나 교회를 지으신다면 아마 그 신비로움 때문이라도 많은 사람들이 성막이나 교회에 모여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왜 홍해 바다들을 가르듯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듯이 그렇게 신비롭게 성막이나 교회를 짓지 아니하시고 유독 구원받은 성도들 하여금 성막을 짓게 하시고 교회를 짓게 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죄인들을 불러 구원하시는 복음 전도의 사역도 그렇습니다. 얼마든지 하늘의 천사들을 이용하시든지 다른 신비로운 방법으로 하실 수 있는데 왜 굳이 먼저 믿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용하셔서 직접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것일까요? 물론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시지만 그렇게 할 때에 성도들이 받을 상급이 너무 귀하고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구원의 공동체를 이루어 교회를 세우게 하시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 이 엄청난 일들을 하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받게 될 그 상급이 너무나 소중하고 너무나 크다 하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상급을 당신의 자녀들, 당신의 백성들 외에는 그 어떤 누구에게도 그 무엇에게도 주고 싶지 않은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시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당신께서 거하실 성막을 짓도록 말씀하셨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을 수 있도록 자원하는 사람들과 성막 지을 예물을 바치라고 했을 때에 백성들이 자원하여 기쁨으로 예물을 드렸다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는 이 일을 행하심에 있어서 가장 큰 특징 하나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자원하는 자들을 통해 성막과 구원받은 성도들의 공동체를 세워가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성막 이야기는요, 출애굽기 십오 장부터 시작해요. 이십오 장부터. 이십오 장 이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자들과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드리는 예물을 그렇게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보시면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불렀다, 그렇게 말합니다. 마음에 자원해서 온 자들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마음에 자원하는 사람들을 부르신 것은 왜요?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충성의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그들에게 상급을 주시기 위해서.
나아가 백성들이 자원하는 헌신과 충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자신들의 참된 왕이심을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었고, 자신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이 자원하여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마음에 있는 것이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땅의 것만 의지하고 땅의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것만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이었다는 거죠. 어찌 보면 저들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자원하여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그 모든 것 중에 정말 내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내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 어디에 있겠습니까? 저들은 지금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은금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물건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합니다만 그 물건들도요, 따지고 보면 애굽을 떠나올 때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직접 주신 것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으니까 퇴직금이었다, 우리 노예 생활로 받은 퇴직금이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애굽 왕과 그들이 섬겼던 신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신 전리품이었습니다. 전리품. 애굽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러하게 그들이 애굽에서 들고 나온 것은 모두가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그들이 이 물질을 하나님께 바칠 때에 내 것이라고 움켜쥐지 않고 자원하여 하나님께 드렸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오 절 말씀 보시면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그렇게 모세에게 보고합니다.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너무 많이 가져오는 바람에 오히려 성막 짓는 일에 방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요, 어느 게 목사님이 이제 광고 시간에 광고하는 거죠. 여러분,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헌금을 내셔서 지금 헌금을 정리하느라 교회 다른 일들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헌금을 좀 자제해 주세요. <laughs> 여러분, 이게 얼마나 행복한 고민입니까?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일에 백성들이 모세의 명을, 모세의 명을 따르지 않고 만약에 비협조적이었고 방관적이었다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느 시대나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이런 헌신을 해야 할 일들이 생기면 늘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원하여 기쁨을 하지 못하고 마지못해 억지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행하실 때에 물론요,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대부분은 자원하는 백성들을 통해서 즐거이 헌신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임재하실 교회를 세워가시고 구원의 공동체를 세워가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그 부흥의 현장에도 마땅히 자원하여 예배에 참여하고 자원하여 구역 모임에 참여하고 여러 교회 행사들에 자원하여 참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참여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크고도 귀한 하늘의 상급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성막을 지을 때 또 하나의 특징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값비싼 금, 은, 보석만 예물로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성막에 필요한 다양한 재료들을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네 가지 색깔의 실, 또 염소털, 뭐 가죽, 심지어는요 조각목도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지 못할 사람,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지 못할 물건은 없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즉 나에게 어떤 능력이나 재능이나 혹은 가진 물질이 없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없다는 말은요, 핑계에 불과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장 연약한 몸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내 몸을 주 앞에 드렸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바치든지 기쁨으로 마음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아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 중에서도요, 가장 돋보이는 것은 저는 조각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각목. 이 조각목의 영적 의미는요, 성경에서 이 조각목의 영적 의미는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여기 시내산을, 시내 광야를 쫙 달려보면요, 이, 이런 조각목들이 듬성듬성 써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조각목입니다. 여러분, 저 조각목이 건축자재로 쓸 수 있나요? 전혀 건축자재로 쓸만한 나무가 아닙니다. 아주 비틀어져 있습니다. 몸이 완전히 비틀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조각목이 말이죠, 성막을 만들 때서 순금으로 만들었던 등대와 놋 거울로 만들었던 물두멍을 제외하고는 성막의 모든 기구에 이 조각목이 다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조각목은요, 성소의 이 성소를 지탱하는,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마흔여덟 장의 널판돌로 이렇게 둘러쳐 있는 성소입니다. 성소. 성소를 지탱하는 마흔여덟 장의 널판을 만들었는데, 다시 그 다음 좀 띄워주세요. 예, 이건 성도들의 연합입니다. 연합. 연합 말하고요. 널판 한 폭, 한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 한 규빗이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사십오 센티미터, 어떤 사람은 오십, 오십 센티미터라고 말하는데 사십오 센티미터쯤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칠십 센티미터. 이게 폭이 칠십 센티미터, 십 규빗이니까 높이가 사 점 오 미터. 요게 한 판입니다. 널판 한 판. 여러분, 제각각 볼품없는, 그죠? 그런 작은 조각목을 몇 개를 붙여야 한 판이 나오겠습니까? 칠십 센티미터와 사 점 오 미터가 되는 널판 한 판이 조각목을 도대체 몇 개를 붙여야 되겠습니까? 널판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수십 개의 조각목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 성도들의 연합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 염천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있지만 우리는 똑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조각목처럼 모두가 제각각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조각목들이 서로 연합하여 널판이 되면서 이미 하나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하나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는 최선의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여러분, 그리고요, 이 조각목을 아무리 잘 다듬고 말리고 해도 그 상태로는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비바람이나 햇빛을 견디지 못하고 금방이라도 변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조각목끼리, 성도들끼리만 잘 연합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간다 하는 것은 결국 우리 모임에 예수님께서 임재하셔서 함께 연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전에 교독문 때도 함께 읽었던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삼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의 성품인 모든 온유와 겸손, 겸손과 온유로 예수님의 성품 아닙니까? 오래 참음 예수님의 성품 아닙니까? 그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금으로 이 널판을 딱 덮는 겁니다. 조금 전에 널판을 보셨지만 조각목은 안 보였잖아요. 금으로 입혔던 널판만 반듯하게 딱 보였지 않습니까? 이 금은 절대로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냅니다. 이제는요, 그렇게 보니까 조각목들이 보이잖아요. 조각목들은 보이지 않고 그 모임에는 오직 뭐만 보입니까? 하나님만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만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만 보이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연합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시작할 때에 성령의 임재하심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고, 했으면 오늘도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구역 모임을 하면서도 모임 가운데 우리를 도와주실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 조각모로 만들어진 널판 한 장이잖아요. 널판 한 장. 그 널판 한 장을 가지고는요, 성소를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성소를 지탱하기 위해서는 마흔여덟 개의 널판이 필요했습니다. 마침 우리 교회는 오십 개의 구역 모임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교회는 오십 개의 널판이 있는 것입니다. 이 오십 개의 널판이 또한 넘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서로 잘 연합되어야 예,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갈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이 마흔여덟 개의 널판도 띠로, 마흔여덟 개의 널판도 띠로 잘 서로 연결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 띠가 뭘까요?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보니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연합하여 모이면 바로 교회를 그것이 평안한 가운데 든든히 세워나가는 아름다운 띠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의 마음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구역을 사랑하는 마음. 오늘부터 이천이십오 년 구역 모임을 오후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기쁨으로 자원하여 구역 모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심으로 구역의 연합과 우리 교회의 연합을 아름답게 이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주께서 거하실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있어서 구역은 교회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 기둥이요, 교회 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역이 든든하게 세워지고 부흥할 때에 교회는 더욱 건강한 교회로 든든하게 세워지게 되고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거하실 교회를 세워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바로 자원하는 성도들을 통해 이 일을 이루어가신다는 사실을, 또 그렇게 자원하는 성도들을 통해서 이루어가실 때에 그들에게는 아름다운 상급을 대주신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적극적으로 주님의 일에 참여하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